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오늘은 오프닝을 오랜만에 방 안에서 하고 있죠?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동아리 오디션? 그거를 보러 가야 되는데, 오늘 날짜는 일단 삼월 십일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에 들어야 하는 강의가 있어가지고 동아리 오디션을 보러 가기 전에 영상을 다 마친 상태고요. 동아리 오디션은 여섯 시에 시작인데 제가 춘천이 아니라 양구에 살고 있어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 씻기 전에 방금 전에 택배가 왔는데요. 졸업장이 왔습니다. 졸업을 이월 이십팔일 그때 했는데 지금 삼월 십일 날에 택배가 온 걸로 봐서는 얼마나 늦게 온지 아시겠죠? 뭐 택배 안에는 또 다른 상자가 있고요. 보이시나요? 이거는 제가 세무서에서 실습을 할 때 열심히 해서 장학생으로 선발됐다는 그런 상장이고요. 다음, 이거는 대학 중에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근면성실하여 타의 귀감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공부 잘해서 받았다는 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졸업증명서. 이렇게 총 세 개의 상장을 받았습니다. 사실 뭐 지금은 대학을 졸업하고 편입을 해가지고 다른 학교에 다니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역시 전 대학 다녔을 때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삼성 외장 하드랍니다. 이제, 이제 진짜 씻고 올게요. <laughs> 일단 준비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나가기 전에 머리 한 번만 다듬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거는 새로 산 옷인데 괜찮나요? 이제 버스 시간이 다 돼서 버스 타러 내려가고 있는데 사실 버스 시간은 조금 남았어요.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근데 어머니가 일하다가 뭐 안 좋은 일이 있으셨는지 기분이 안 좋아 보이길래 후다닥 나왔습니다. <laughs> 음, 하늘 너무 맑죠?
감사합니다.
아, 일단 강원대학교에 도착을 했는데 오디션이 여섯 시인데 지금이 다섯 시 십오 분. 너무 일찍 도착을 해가지고 둘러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아무리 코로나라도 지금 좀 잠잠해지니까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시-, 오디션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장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하늘관 뭐 지하라고 하는데 오 분 칠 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마 도착하면은 사십 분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다가 조금 헤매다가, 아 근데 가사를 아직 완벽하게 못 외웠는데 <laughs> 어떻게든 되겠죠? 오기 전까지는 긴장이 안 됐는데 지금 막상 거의 다 와가니까 조금 긴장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가 맞나? <laughs> 어, 일단 헤매지 않고 한 번에 잘 찾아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지금은 이제 바로 오디션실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잠깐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짧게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지금 경영회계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고 이번에 편입을 하게 돼가지고 어, 군대를 사실 이번, 이번에 가, 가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뽑는 인원도 반으로 줄이고 가려는 사람도 두 배로 많아져가지고 아직 못 가고 있어요.
네, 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정곡 어떤 거?
지정곡 저 취기를 빌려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언제부턴가 불쑥 내 하루에 스며든 너, 혹시나 이런 맘이 어쩌면 부담일까. 널 주저했어. 언제부턴가 스며든 너, 아침을 깨우는 네 생각에 어느샌가 거리엔 어둠이 젖어들고 취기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하루하루 네가 좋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그 끝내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어쩌든 쓰는 쓰나.
자유곡은 어떤 거 준비하시나요?
자유곡을 제가 원래 정우성의 축가라는 곡을 준비했었는데 그거가 아마 코드 악보가 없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포, 포스트맨의 고운 걷고 신지마 준비했습니다.
음, 네. 네.
약속했잖아 울지 않기로. 편지 자주 할게. 이쁜 네 얼굴에 또 화장이 번지잖아. 기다리지 마. 맘에도 없는 그런 말 안 할게. 딴 남자 보지 마. 조금만 기다려. 이 년도 안 되잖아. 내가 없어도 울지 마. 외롭다고 변하지 마 제발. 시간 나면 면회 한번 와줄래. 네 사진 보면서 하루하루 난 잘 견디고 있을게.
오케이, 그만. 됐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삼 학년이고 아마 군대도 다녀오지 않았으니까 저를 뽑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활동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활동하려고 했습니다. 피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면접이 다 끝났는데 네, 알아요. 가사 절었어요. 진짜 엠알 없이 기타로만 반주 들으니까 뭔가 머리가 새하얘지더라고요. 뭐 가사는 절었지만 그래도 노래는 뭐 나름 잘 부른 것 같기 때문에 아 모르겠다. <laughs> 오디션 끝나고 전 대학에서 이제 친했던 동기들이랑 같이 술 먹기로 해서 지금 이동하는 중인데 아 이게 뭐 너무 넓어가지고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확실히 점점 봄이 돼서 그런가? 지금이 여섯 시 십 분 이십 분이거든요. 근데 막 어둡지도 않고 적당히 어둑한 게 어쩌면 벌써 봄일지도? 오오오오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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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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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찍어?
맛있겠다.
지민아 안 되겠다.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
그것도 있고 약간 한 번 무지 같은 거는 진짜 평생 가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한 번 받을 때 진짜 좀 제대로 된 사람한테 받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은 이제 술자리를 다 마치고 집에 가려 합니다. 옆에 친구는 오랜만에 과음을 해가지고 취했어요. 저도 지금 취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멀쩡하다는 사실. 자, 임지훈 씨, 지금은 괜찮으신가요?
그럼요.
<laughs> 진짜 아까 그 길거리 오는 길에 그 의문의 이물질들을 배출하셨는데, 아, 그럴 일 없다고요?
뭐라고요? 아, 상관없어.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아주 잘못 본 걸로.
아.
맛있겠다.
개꿀. 지방이라도 다 있든지. 지금 면 있어.
음.
열두 시 풀려서 다행이네.
이렇게 해서 해장까지 마쳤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